시간은 다시 평온하게 흐르고 있는 듯 보였지만 이 모든 것은 인간의 눈에 보이는 겉모습일 뿐이었습니다. 그들의 깨달음과 선택은 사실 하나의 덫이었습니다. 관찰자들조차 인식하지 못한 더 깊고 더 오래된 진실이 존재했습니다. 우주는 그 자체로 무한하며 그 안에서 시간이라는 개념은 인간이 상상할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복잡한 규칙의 일부였습니다. 이 모든 것 뒤에는 창조자라 불리는 신비한 존재가 있었습니다. 우주의 시작은 하나의 큰 폭발로부터 이루어졌지만 그 안에는 창조자의 깊은 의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창조자는 우주의 모든 것에 질서를 부여하고 그 안에 시간을 두어 생명체들이 그 질서 속에서 태어나고 소멸하도록 설정하였습니다. 이 시간은 창조자가 정한 가장 중요한 규칙 중 하나였습니다. 시간은 모든 생명체를 구속하며 그들의 성장을 제한하는 동시에 그들이 영속적인 자유를 얻지 못하게 하는 벽과 같은 역할을 했습니다. 시간이 없었다면 생명체들은 무한한 가능성을 얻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창조자는 그것을 원치 않았습니다. 시간은 생명체들이 한계를 인식하고 그 한계 내에서만 발전할 수 있도록 만든 족쇄였습니다. 창조자는 모든 것이 자신의 통제 아래 있어야 한다고 믿었고, 시간은 그 통제력을 가장 확실하게 보장하는 도구였습니다. 그는 시간을 우주에 심어놓고 그 안에서 생명체들이 자신의 뜻을 따르게끔 계획했습니다. 그런데 창조자는 인간이라는 존재가 시간이란 규칙을 의심할 수 있음을 예견하지 못했습니다. 인간은 처음에는 단순히 시간의 흐름에 순응하며 살아갔으나 어느 순간부터 시간에 대한 의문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왜 자신들의 삶이 이렇게 제한적이어야 하는지, 그들이 태어나고 죽는 것이 필연적인 것인지에 대해 끊임없이 고민했습니다. 인간은 자신들이 시간을 초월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막연한 생각을 하기 시작했고, 그 가능성은 그들의 마음속에서 점차 자라났습니다. 시간이란 경계 속에서 인간은 끊임없이 답을 찾고자 했습니다. 그들은 시간을 다루는 법을 배우기 위해 다양한 학문을 발전시켰습니다. 수학과 과학, 철학은 시간이란 개념에 깊이 뿌리내리고 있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인간은 시간이 단순한 흐름이 아니라는 것을 점점 더 인식하게 되었습니다. 시간은 모든 생명체를 묶어두는 질서의 일부이긴 했지만 동시에 그것을 뛰어넘는 방법이 분명 존재할 것이라는 믿음이 커졌습니다. 그렇게 한 번의 시간 조작을 통한 많은 문제들을 경험한 인간들이었지만 이 문제는 쉽사리 포기할 수 없는 인류의 삶을 위한 가장 중요한 부분이었습니다. 이번에는 과거와는 다른 방식으로 접근했습니다. 단순히 시간을 넘나드는 것이 아니라 시간 자체를 재구성할 방법을 찾아내려 했습니다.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 시간의 흐름을 다시 설계하고 그 속에서 인간의 모든 오류와 불완전함을 제거하려는 시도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들은 시간을 단순한 선형의 흐름이 아닌 무수히 많은 가능성이 얽힌 네트워크로 보고 그 모든 가지를 통제하려 했습니다. 인류 최고의 과학자들이 다시금 모였습니다. 그들은 창조자가 만들어 놓은 시간의 구조를 연구하고 그 속에 숨겨진 규칙을 파헤쳤습니다. 마침내 그들은 시간의 흐름을 부분적으로 조작할 수 있는 새로운 장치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이 장치는 단순히 과거로 돌아가거나 미래를 엿보는 것이 아니라 특정 사건과 그로 인한 결과를 재구성할 수 있는 능력을 지닌 것이었습니다. 인간은 이 장치를 통해 창조자의 설계를 교묘하게 비틀고 그 안에서 자신들이 원하는 결과를 끌어낼 수 있을 것이라 믿었습니다. 이번 시도는 과거와는 달랐습니다. 그들은 한계를 인식하면서도 그 한계를 넘어서는 방법을 찾아내려 했습니다. 그들은 과거의 실수를 교훈 삼아 더 신중하게 접근했습니다. 시간을 완전히 파괴하거나 무질서하게 만들지 않고 부분적으로만 조작하여 필요한 결과를 얻으려는 계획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과거의 특정 전쟁을 없애거나 중요한 역사적 사건을 수정하여 더 평화로운 현재를 만들려 했습니다. 그러나 창조자는 이 모든 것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는 인간이 시간이란 족쇄를 벗어나려 할 때 그들에게 또 다른 시험을 던져주기로 결심했습니다. 창조자는 인간의 탐구심과 욕망을 이용해 그들을 더욱 더 큰 규칙 속으로 몰아넣으려 했습니다. 그는 인간이 시간을 넘나들면서도 여전히 자신의 계획 안에서 움직일 수밖에 없도록 새로운 시간의 법칙을 만들어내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시간은 더 이상 단순한 흐름이 아니었습니다. 인간은 시간을 넘을 수 있게 되었지만 그들이 맞닥뜨린 새로운 시간은 더욱 복잡하고 알 수 없는 규칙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들은 창조자의 뜻을 거스르고 있다고 믿었지만 사실 그들의 모든 선택과 행동은 여전히 창조자의 설계 안에 있었습니다. 인간이 시간을 초월한 후 그들은 잠시 동안 자유를 느꼈습니다. 과거와 미래가 동시에 존재하는 새로운 차원 속에서 그들은 무한한 가능성 앞에 서 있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날수록 그들은 그 자유가 완전한 것이 아님을 서서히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의 경계를 넘나들 수는 있었지만 그들 앞에 놓인 새로운 규칙들은 오히려 더 복잡하고 예측 불가능한 것들이었습니다. 그들의 과거 선택은 미래에 영향을 미치지 않았으며 미래는 과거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이상한 세계 속에서 인간은 점점 더 큰 혼란을 느꼈습니다. 이 차원 속에서 시간은 더 이상 직선적인 흐름이 아니었고 그들은 자신들이 진정으로 무엇을 선택하고 있는지조차 인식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인간은 시간이란 새로운 법칙 속에서 길을 잃고 그들이 원하던 자유는 단지 환상에 불과했음을 깨달았습니다.
이 새로운 시간 속에서 한 철학자는 시간을 넘는 것이 진정한 자유가 아닐 수 있다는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그는 시간이란 것이 인간의 사고와 행동을 규정하는 도구임을 깨닫고 창조자가 만든 법칙을 완전히 벗어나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결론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시간을 초월했다고 생각했으나 실은 새로운 종류의 족쇄에 걸려들었을 뿐이었습니다. 철학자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더 많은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그는 창조자의 계획을 파악하려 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계획은 더 복잡하고 미묘하게 변해갔습니다. 마치 창조자가 그의 시도를 비웃기라도 하듯 새로운 규칙들이 계속해서 나타났습니다. 시간의 벽을 넘어선 인간들은 그들이 상상했던 것과는 다른 세계에 도착했습니다. 처음에는 시간을 초월하는 자유에 취해 과거와 미래를 넘나들며 모든 것을 마음대로 할 수 있다는 착각에 빠졌습니다. 그들은 이제 운명과 한계를 뛰어넘어 창조자의 손길에서 완전히 벗어났다고 믿었으나 그 믿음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인간들은 시간을 넘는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부작용을 경험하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의 흐름이 뒤틀리면서 과거와 미래의 구분이 점점 모호해졌고 자신들이 어느 시점에 존재하는지조차 알 수 없게 되었습니다. 시간의 경계를 넘는 것은 결국 그들에게 더 큰 혼돈과 고통을 안겨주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초월한 세계에서 길을 잃고 창조자의 뜻이 여전히 그들의 운명을 결정짓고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이 새로운 차원에서는 선택의 자유조차 무의미했습니다. 과거에 했던 선택이 미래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알 수 없었고 미래의 결과는 과거의 선택에 의해 결정되지 않았습니다. 이 세계에서는 모든 인과관계가 뒤엉켜 있었습니다. 인간은 더 이상 자신의 행동이 어떤 결과를 낳을지 예측할 수 없었고 그로 인해 혼란과 두려움 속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시간을 넘었지만 그 안에서 진정한 자유를 찾는 것은 불가능했습니다. 그러던 중 한 철학자가 중요한 통찰을 얻게 됩니다. 그는 시간이란 것이 단순한 흐름이 아니라 창조자가 만든 또 하나의 장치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창조자는 인간이 자유를 얻고자 하는 본능을 이미 예견하고 있었고 그들이 시간을 넘는 순간에도 여전히 자신의 통제 아래 있도록 계획해 두었습니다. 인간이 아무리 시간을 초월하려 해도 창조자는 그보다 더 높은 차원의 규칙을 만들어 그들을 다시 속박했습니다. 창조자는 인간이 시간의 족쇄에서 벗어나 자유를 느끼게 하되 그 자유가 완전하지 않도록 했습니다. 인간이 넘나드는 시간의 경계는 그저 또 다른 족쇄일 뿐이었습니다. 인간은 시간의 흐름에서 벗어났지만 그 흐름 밖에서도 창조자가 만든 새로운 규칙에 갇혀 있었습니다. 이 세계는 더욱 복잡하고 그 규칙들은 창조자의 의지대로 계속 변화했습니다. 인간은 자신들이 자유롭다고 생각했지만 실상 그들은 또 다른 감옥에 갇힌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인간은 극심한 절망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원했던 것은 절대적인 자유였으나 그들이 얻은 것은 더욱 큰 혼란과 고통이었습니다. 그들은 이제 시간의 법칙조차 자신들의 이해를 벗어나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이들은 더 이상 과거로 돌아갈 수도 미래를 예측할 수도 없는 상황에 처하게 되었으며 스스로의 존재조차 불분명해졌습니다. 결국 인간은 자신들이 창조자의 설계에서 결코 벗어날 수 없다는 사실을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한 학자가 창조자가 남긴 고대의 기록을 해독하게 됩니다. 그 기록에는 창조자의 의도가 상세하게 담겨 있었습니다. 창조자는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부여했지만 동시에 그들이 그 자유를 통해 스스로 파멸에 이르지 않도록 경계를 두었던 것입니다. 시간은 단순한 흐름이 아니라 인간이 스스로의 존재를 이해하고 발전하도록 돕는 도구였습니다. 창조자는 인간이 그 경계를 넘어서려 할 때마다 그들이 다시 자신의 뜻으로 돌아오도록 무한한 복잡성을 설계해 두었습니다. 학자는 이 사실을 깨닫고 인류에게 경고를 보냅니다. 우리가 시간을 초월했다고 생각하지만 그 시간 또한 창조자가 만든 하나의 설계일 뿐입니다. 우리는 그 설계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창조자가 우리에게 부여한 자유는 한계가 있는 것이며 그 한계 속에서 우리는 우리의 길을 찾아야 합니다. 이 메시지는 인간들 사이에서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창조자의 뜻을 완전히 거스를 수 없다는 것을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자유의 추구는 결국 창조자의 의지 안에서만 가능한 것이었으며 시간을 넘나드는 기술조차 그 한계 안에 있었다는 사실을 깨달은 것입니다. 창조자는 인간이 스스로의 한계를 깨닫고 자신이 정해놓은 시스템 안에서의 자유를 찾아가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인간은 비로소 자신들이 창조자의 의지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하고 그 안에서 새로운 길을 모색하며 살아가기로 결심하게 되었습니다.